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이재정입니다. 오전 현안 브리핑 6가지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이 위안부 합의 1주년입니다. 그리고 수요일입니다. 수요 집회가 예정돼 있습니다. 저도 참석할 겁니다. 상처만을 남긴 위안부 합의 1주년. 2015년 12월 28일 한일 양국은 일본 정부와 일본군이 자행한 반인도적 범죄인 위안부 문제를 합의했습니다. 위안부 피해자 생존 할머님들과 유족들은 위안부 합의 1주년을 맞이하여 일본 정부를 상대로 한 2차 소송에 돌입한다고 합니다. 피해자인 위안부 할머님들과 국민 가슴에 대못을 박은 잘못된 합의가 있은 지 지난 1년 동안 합의라는 두 글자는 되려 상처만 남겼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편향된 역사인식은 일본 정부에게 면죄부를 안겨줬습니다. 사죄보다 돈을 우선시하는 천박한 합의로 점철됐습니다. 역사적 정통성을 갖추지 못한 박근혜 정부의 위안부 합의는 전면 폐기되어야 합니다. 일본 정부 역시 역사를 왜곡하려는 시도를 당장 중단해야 합니다. 피해자에 대한 진심 어린 사죄를 할 것을 촉구합니다. 다음은 오늘 새벽 문형표 전 보건복지부 장관이 특검에 긴급 체포된 내용과 관련한 더불어민주당 입장입니다. 국민 노후 담보 삼아 기업과 결탁해 최순실과 후일을 도모한 박근혜 대통령. 오늘 새벽 문형표 전 보건복지부 장관이 특검에 긴급 체포됐습니다. 삼성의 승계구도를 결정지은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간 합병에 있어 국민의 노후를 책임져야 할 국민연금이 반대를 무릅쓰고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삼성 합병에 찬성표를 던진 이유는 이제 단 하나로 귀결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의 후일 도모가 유일한 이유이며 이 모든 사태의 원인입니다. 증세 없는 복지를 약속하며 국민 행복 시대를 열겠다는 박근혜 대통령의 약속은 허언에 불과했습니다. 결국 대통령과 최순실의 행복 시대를 열기 위해 국민의 노후조차 내팽개치고 각종 편법과 불법도 불사했던 것입니다. 연일 탄핵 심판에 자신 있다, 모든 것을 밝히겠다며 또 다른 허언만을 늘어놓는 박근혜 대통령에 충고합니다. 국민은 이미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일말의 희망조차 갖고 있지 않습니다. 변명보다 진실된 사죄만이 한때나마 국민의 대표자였던 박근혜 대통령에게 남은 마지막 기회입니다.
어제 국무회의 심의 의결된 사이버 보안법에 대한 더불어민주당의 입장입니다. 안보로 포장된 제2의 테러방지법인 사이버보안법, 국민감시법에 불과하다. 어제 정부는 국무회의를 통해 국가사이버보안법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위기 때마다 고장난 녹음기처럼 안보만을 외치는 파렴치한 정부의 행태에 국민은 기가 막힐 뿐입니다. 오히려 안보와 국민 안전은 등한시한 채 사인에게 국방과 안보를 맡긴 박근혜 정부가 무슨 염치와 면목이 있어 이런 법을 추진하는 것입니까? 어떤 미사여구로 포장해봤자 결국 국정원의 힘을 사이버 영역까지 키워주겠다는 것에 불과합니다. 스스로 논란을 자초해 제2의 테러방지법 사태를 야기하려는 정부의 검은 속내를 모르는 국민은 없습니다. 국회 감시, 국민 감시, 국가감시만을 위한 잘못된 사이버 보안법은 국회에서 논의하지 않을 것입니다. 진정 국가안보를 위한 법은 사인에게 농락당한 박근혜 정부가 아닌 차기 정부에서 신중하게 논의되어야 합니다. 황교안 권한대행에게 경고합니다. 당신은 18.5대 대통령이 아닙니다. 국정원을 등에 업고 국민 사생활 감시할 요량 말고 권한대행으로서의 역할에나 충실하십시오. 박근혜 대통령 미용시술 의혹에 대한 얘기입니다. 대통령도 여성으로서의 사생활 존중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언급하고자 하는 바는 공적인 부분에 대한 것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얼굴에 구멍내기 여념 없었던 대통령, 국민 자존심에 구멍내지 말고 당장 퇴진하라. 대통령의 미용 시술과 관련한 의혹들이 하나씩 밝혀질 때마다 우리 국민은 도대체 왜 이런 모멸감까지 겪어야 하냐며 울분을 감추기 힘듭니다. 세월호 참사 다음 날에도 얼굴에 구멍내 치장하기에 바빴다는 대통령의 의혹을 바라보고 있는 국민의 자존심은 더 이상 구멍나고 상처날 곳조차 없습니다. 이건 대통령의 사생활도 아니고 여성으로서 사생활로 포장될 수도 없습니다. 중대한 범죄행위입니다. 차디찬 바닷속에 아이들을 남겨뒀어야 할 그 애끓는 단장의 고통을 100분의 1이라도 생각해 봤습니까? 그 부모들이 대통령 얼굴 한번 보겠다며 국회 본청 앞에서, 청운동 동사무소 앞에서 연신 간청했을 때 대통령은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그 어떤 형벌로도 그 죄를 다할 수 없습니다. 더 이상 숨기려고 해봤자 그 누구도 더 이상 박 대통령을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스스로 물러나십시오. 더 이상 국민에게 상처를 주지 마십시오.
블랙리스트에 대한 얘기입니다. 노시인과 블랙리스트, 국민위에 군림 전에 국민부터 되어보라. 블랙리스트에 올랐다니 영광이다. 구역질 나는 정부, 천박한 야만은 무지로부터 나온다. 최순실이 기획하고 김기춘, 조윤솔이 손발 역할을 했으며 박 대통령이 지시한 문화인 블랙리스트에 대해 문화계의 거장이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고은 시인이 밝힌 소회입니다. 검열, 삭제, 그리고 어둠의 손으로 이루어지는 각종 불이익을 왜 2000년대를 살아가는 예술인들이 겪어야 합니까? 예술의 영역만큼은 자율성과 독창성을 지켜줬어야 할 정부가 무슨 이유로 억압을 다시 살렸습니까? 블랙리스트 없다며 국회에 출석해 당당히 답변하다 특검의 칼바람이 있는 수사 속에서 추풍 낙엽처럼 쓰러지며 나는 잘못이 없다. 대통령이 시킨 것을 이행했을 뿐이다라며 구차한 자백을 늘어놓는 부역자들의 잘못된 부자와 박근혜 대통령의 독선과 아집의 역사를 이제는 종식시켜야 합니다. 국민 위에 군림하려 하지 말고 한 번도 국민 위에 군림하려고만 하고 한 번도 국민이 되어본 적이 없던 자들의 정치. 고은 시인의 한마디가 우리 사회에 울리는 경종을 더불어민주당은 가슴 깊이 간직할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고 정우영님의 명복을 빕니다. 어제 조류 인플루엔자 방역의 최전선에서 하루 12시간 이상 방역 업무를 담당하던 경북 성주군 농정과 고 정우영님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성실, 근면, 그리고 정말 좋았던 사람으로 기억되는 고 정우영님은 하루 12시간 이상 중노동에 시달렸지만 단 한 번도 자신의 책무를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무능한 정부는 조류 독감 사태를 미연에 방지하기는커녕 국민들이 계란 하나 사먹기 두려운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최일선에서 묵묵히 노력하는 공무원들만 희생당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위한 정부이며 무엇을 하는 정부입니까? 고위 공무원들은 태평성대인지 몰라도 대다수 많은 공무원들이 갖는 상실감은 어떻게 치유할 것이며 공무원 사회에 대한 국민의 불신은 어떻게 감당할 것입니까? 정부는 가용 전력을 최대 동원하여 이번 조류독감 사태를 빨리 종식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국민 안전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신 고 정우영 선생님의 명복을 빕니다. 진심으로 죄송하고 감사합니다.